안녕하세요, 한방컷입니다. 로또 1037회 제가 잠실 매점에서 구입한 자동번호 통계입니다. 먼저 어떤 색볼이 가장 많이 출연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요거 보시면 됩니다. 잠실 매점은 노란색 볼이 제일 강세를 띄었습니다. 53번 출연해서 가장 많이 출연을 했고요. 그 다음으로는 49번 출연한 회색 볼이 그 다음을 달리고 있네요. 자, 조금 약세를 띈 거를 보자면은 파란색 볼이 38번밖에 출연하지 않아서 가장 적게 출연했습니다. 자, 요 네 가지 색깔을 기준으로 평균이 한 45번 정도 됩니다. 노란색 볼이랑 회색 볼은 좀 많이 나온 편이고, 자, 유독 파란색 볼이 좀 굉장히 적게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녹색 볼 같은 경우는 28번, 이것도 평균치보다는 좀 많이 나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멀리서 볼게요. 가장 많이 출연한 거 10번 이상 출연한 건 없고, 여기 9번 출연한 게 44번 하나가 있네요. 그 밑으로 8번 출연한 8번이랑 21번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제일 적게 출연한 거 23번이 한 번밖에 출연하지 않아서 가장 적게 출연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두셨던 번호가 몇 번 출연했는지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어떤 번호가 많이 나오는지 많이 나온 순서대로 나열할게요. 자, 이렇게 보라색으로 체크한 것이 지난주 당첨번호가 나왔던 자리들입니다. 이 자리에 대한 것은 제가 내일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말씀드린 대로 44번이 가장 많이 출연했고 8번, 21번 그 다음 순, 그 다음으로 7번씩 출연한 게 5개나 됩니다. 제가 화요일에 구입한 곳에서도 7번씩 출연한 게 5개가 있었는데, 자, 그리고 적게 출연한 거 보면은 3번 출연한 것들은 솔직히 뭐 쳐다보면 좀 머리만 아플 것 같고요. 좀 넓게 보자면 요 2번 밑으로 출연한 것들 요 4개 정도 여러분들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요 3개, 그리고 적게 나온 요 4개, 자, 이렇게 한 7개 정도 체크를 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당 한 곳에서의 자동번호 통계는 그냥 이 정도로만 나왔다라고 생각만 해주시고, 번호 유추는 주 후반, 뭐 내일이나 뭐 내일 모레 뭐 이 정도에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내일 다시 돌아옵니다. 내일은 제가 이번 주에 구입한 모든 자동번호 통계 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내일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